집에서 쉬고 지금 다시 출근하는 길입니다. 확실히 지금 시간 거의 여섯 시에 다가오니까 퇴근 차량이 많아지네요. 그냥 음악 듣고 가는 것도 좋지만 어, 뭐 하나 영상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오전 수업 때 나눴던 얘기를 올려보고자 합니다. 언제나 그렇듯 댓글은 못 읽어요. 운전 중이라. 자, 오늘은 무슨 얘기냐? 이거는 실제로 제가 예전에 병원에서 일할 때 있었던 일화입니다. 와, 차들이 많이 막힙니다. 지금 여기 포스코 사거리 엄청 막힙니다. 꼬리 물기 많고. 아이고, 잠시만요. 먼저 차를 좀 빼고. 오케이. 자, 다름이 아니라 자, 병원에 있었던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 prehab 들어보셨습니까? Prehab? P R E 그다음에 rehab. 그래서 사전 재활이라는 우리나라 말이 있죠. 어, 이게 사실은 되게 중요한 용어인데 어, 많이들 모릅니다. 심지어 의사분들조차도 어, 많이 모르는 용어예요. 한 태권도 사범님이 방문을 했습니다. 어, 보니까 십자인대가 완전히 파열됐다고 진단을 받고 수술을 받으러 어, 종합병원을 갔는데 그때 정형외과 의사분이 어, 이거 우선 재활받고 오세요 라고 해서 수소문 끝에 저희 병원을 오신 거예요. 어, 그 의사분도 정말 대단한 분이시죠. 어, 그 당시만 해도 그 수술 전 재활이라는 개념을 정형외과 의사가 알기는 좀 어려웠을 텐데 되게 앞서간 의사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전방 십자인대 거의 완전 파열 진단받고 어, 한 달 정도 어, 수술 전 재활 목적으로 오신 거죠. 이때 여러분들 수술 전 재활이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네, 책에도 보면 나와 있어요. 수술, 수술 전 재활 첫 번째 목표, 어, 가동 범위 확보입니다. 우리가 수술 끝나고 나면 첫 번째 가동 범위가 어, 제약이 많이 생기죠. 그래서 또 다쳤기 때문에 수술 전이라도 가동 범위가 좀 줄어 있어요. 그 상태에 수술 받게 되면 가동 범위가 회복이 좀 더 어렵겠죠. 그래서 첫 번째 가동 범위 확보가 우선 목적이 되고, 그리고 아트로피, 근위축 어, 방지 및 근력 향상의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다양한 또 목적이 있지만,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목표는 그거예요. 우리가 수술 끝나고 나서 재활을 하겠죠. 그러면 어, 수술 끝나, 수술 전에 재활을 어느 정도 운동을 좀 하면, 아, 내가 수술 끝나고, 아, 이런 운동을 하겠구나라고 하는 사전 재활 때, 어, 사전 교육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수술 끝나고, 아, 이 운동을 예전에 했었던 그런 경험으로 다시 재활을 했을 때 그게 좀 어색함이 덜하겠죠. 그리고 재활 효과도 더, 어, 잘 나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어, 사서, 어, 수술 전 pre-rehab을 많이 권합니다. 실제로, 어, 수술 전 재활을 했을 때 더 예후가 좋아요. 음, 어쨌든 그분은 한 달 정도 재활을 하고, 어, 검사를 했을 때, 어, 완전히 근력 향상이 엄청 좋아지셨어요. 한 달 만에. 어, 운동을 좀 했던 분이라서. 어, 그래서 저희도, 어, 좋은 결과를 갖고, 어, 검사지, 근력, 근력 검사를 했고 여러 가지 했던 검사지를 같이 함께 정형외과 의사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어, 근데 저는 수술 받고 한 달 뭐 몇 주 있다가 오실 줄 알았는데 다음날 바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어? 왜 왔어? 하고 물어보니까 그 의사분 왈, 수술 전 재활이 너무 잘 됐대요. 이 정도면 한 달 더 하고 오래요. <laughs> 그래서 사실 그분이 처음에 오셨을 때 거의 쫄뚝쫄뚝 거리면서 오셨었거든요. 그런데 한 달 재활하시고 러닝머신에 달리셨습니다. 그때 선수들과 함께 운동할 정도시니까, 어, 거의 plyometric 동작도 다 하셨고, 근데 의외였죠. 한 달 정도 더 하라고 의사분이 보내셨다고 그러니까, 어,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어, 운동 능력이 많이 좋아지셨어요. 그리고 수술 받고 오셨는데 당연히 이제 수술을 하고 왔으니까 예전만큼 못하겠죠. 그래서 다시 재활을 시작을 해서 보통 수술 받고 나서, 어, 전방십자인대 그 재건술 받고 러닝 할 때까지 한 세 달, 뭐 빠르면 두 달 이상이 걸리는데 그분은 정말 한 달, 한 달 반 만에 뛰셨어요. 어, 그렇다고 제가 가속 재활을 한 것도 아니고 그 이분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어, 점진적으로 그런 운동 강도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진행 상황을 안전하게 진행했단 말이죠. 어, 되게 중요하게, 어, 생각했던 사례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어, 얼마 전에 또 외국분이 오셨어요. 어, 주짓수 했던 분이신데 반월상 연골을 다치신 거죠. 근데 안타깝게도 이분은 수술 전 재활을 못했어요. 더 문제는 의사분이 수술 끝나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했답니다. 재활도 않고 뭐 그냥 아무것도 안 하셨대요. 그래서 수술하고 한 오 개월 정도 지나고 저한테 오신 거죠. 왔더니 뭐 당연히 근위축, 특히 브이엠오 내측 광근은 거의 사라져서 안 보이고, 근력이 떨어지니까 보행 자체 지지도 안 되고, 그래서 쩔뚝쩔뚝거리면서 수술한 지 거의 오 개월이 넘었는데도 계단 내려오는 거 올라가는 것도 안 되시고, 어, 아주 난리 난 상태로 오신 거죠. 근데 일반인들은 아무런 정보가 없잖아요. 그런 의학적인 정보도 없을 뿐더러 수술 후에 본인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조차 정보가 없단 말이죠. 그런 정보는 개인이 찾는 것도 있지만 첫 번째 의료인, 수술을 집도했던 의사분이 알려줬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러지 못한 우리나라 의료 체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 주변 혹은 어떤 분들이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면, 심지어 모든 수술 다 무릎뿐만 아니라 어깨도 그렇습니다. 근골격계 관련된 수술을 하는 분이 계시다면 최소 이 주 정도 prehab, 사전 재활을 하시고 수술을 받기를 추천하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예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거는 돈을 쓰는 것 같지만 사실 돈과 시간을 아끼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차가 여전히 막힙니다. 되게 안타까워요. 여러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어, 또 한 분은 그런 분이 있었어요. 우리가 오전에 했던 얘기 중에 하나인데, 십자인대 재활의 첫 번째 목표는 물론 통증 감소, 뭐 염증 없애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무릎 피는 거에 먼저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다리를 바닥에 앉아서 무릎을 펴고 발목을 최대한 당기면 뒤꿈치는 바닥에서 뜹니다. 즉, 잠시만요. 앞에 꼬리를 물어서 빵빵 해야지 차들이 갑니다. 꼬리를 계속 물어서 차가 엄청 막힙니다. 잠시만요. 그래서 무릎 신전은 영 도가 아니라 물론 개인차가 있겠지만 마이너스 오 도에서 십 도 정도까지는 과신전이 돼야 됩니다.
하지만 보통 이제 수술한 병원에서는 어, 이제 무릎이 불편하니까 침대에 누워서 무릎 밑에 쿠션을 대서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이제 눕혀 놓죠. 어, 그리고 씨피엠이라고 해서 이제 기계로 무릎 구부리는 그런 자동화 시키는 그 기계로 관절을 피고 구부리고 하겠지만, 그게 먼저가 아니라 무릎을 피고 심지어 뒤꿈치에 쿠션을 대고 무릎이 꺾이는 동작을 시켜서 과신전 확보가 우선돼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환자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무릎을, 무릎이 펴지지 않고 굽어진 상태, 즉 이십 도, 삼십 도 굴곡된 상태에서 그냥 구축이 일어납니다. 그럼 이분은 이제 나중에 다리가 안 펴지는 거예요. 이거는 근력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관절 자체가 그렇게 구축된 상태로 이제 굳어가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영구적인 이제 변형으로 남는 거예요. 어, 난리 나는 거죠. 어, 그러면 다시 수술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피는 수술 다시 하셔야 돼요. 하, 별거 아닌 건데 그런 거 하나 실수해서 이제 또 수술을 받게 되는 안타까운 일을 제가 봤습니다. 어, 나중에 다리 길이 변화도 생기고 그걸로 인해서 골반, 척추까지 다 영향을 받게 되는, 아주 수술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수술 잘 되고 나서, 저는 뭐 수술 전문의가 아니지만 수술 끝나고 나서 그 후의 과정도 중요하다라는 거. 결, 결론, 수술 전 재활, 수술, 그리고 수술 후에 재활 또한 중요하다. 아무튼 차가 막히지만 거의 센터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감기가 아주 그냥 난리가 납니다, 여러분들. 이번 감기 코로나만큼 빡세다고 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